네, 여기서 3bet 하는 건 굉장히 standard한데 뭔가 call만 하면 뒤에서 기욤이 3bet 할 것 같기도 하고 trap을 좀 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한 번쯤은 이런 프리미엄 hand로 call하고 들어가 봐야겠다. 좀 꽤나 액션 보드가 떨어졌네. 내가 best hand인 거에 대한 확신은 지금 90% 있고 hand의 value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는 raise를 해야겠네. 일단 raise. 어라? Call 한다면 flush draw가 충분히 있을 수도 있고 flush draw가 있을 수도 있고 양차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아니면 8, 9 같은 gutshot이 있을 수도 있고 에이스 high일 수도 있고 내가 draw라고 생각하고 에이스 high도 call할 수 있고 일단은 아직은 스티브 hand가 좁혀지지가 않네. 아, 에이스도 보기가 싫었고 하트도 보기 싫었는데 어떻게 에이스 하트가 떨어지냐. 좀 이건 얌전하게 갖고 가야겠다. 어? 체크치네? Value bet을 할까? 아, 잠깐만. 근데 내가 베팅을 해봤자 weak한 에이스여도 check call을 어차피 할 테고, 그리고 지금 내가 그냥 check check을 하고 스티브가 flop에서 어떤 hand로 raise를 call했는지 보는 게 더 좋겠다. 그냥 나도 체크 사고 스티브 hand를 봐야겠다. 아, 생각보다 hand가 좋았네. 근데 어차피 두 번 call은 안 좋겠다. 뒤에 기욤도 의식하고 워낙 스티브가 preflop에 오픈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저는 굉장히 따라서 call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둘 다 되게 흔한 되게 라인을 계속 가져가면서 respect를 많이 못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사실 우리가 raise에 call이 나오는 순간 dead money가 많아서 3bet을 누가 해서 가져갈 시도를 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걸 좀 노린 게 없지 않아 있는데 그냥 다 죽고 heads-up 되고 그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사실 반반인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check good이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너무 저런 보드에서 draw가 난무하는 flop에서 사실 에이스 high도 한번 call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에이스가 떨어졌기 때문에 에이스가 떨어지는 이상 베팅할 필요가 없어요. 스티브 입장에서는 체크 치면서 제가 이제 bluffing을 하면서, 왜냐면 에이스가 베팅했다가 raise 당하면 fold 해야 되는 되게 안타까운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그 에이스가 맞는 순간 그 에이스를 pot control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스티브의 의무였고, 마찬가지로 flush가 떴을 수도 있고 막 아무튼 되게 서로한테 애매한 상황, 그러니까 서로 one pair인 상황에서는 pot을 무리하게 키울 필요가 없고 안전하게 showdown을 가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어요. 잭잭으로 river에서 베팅하는 건 거의 bluffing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7, 8로 버튼에서 오픈을 했고 보드 자체가 all spade니까 동거가 기본적으로 heads-up player고 flop에서 big blind에서 fold를 안 하기 때문에 flop에 내가 만약에 카드가 있거나 없거나 아마 요 보드에서는 같은 balancing으로 체크를 한번 줬을 것 같아. 근데 만약에 flop에서 여기서 내가 c-bet을 줬으면 아마 동거 스타일상 air로도 check raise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Air로 c-bet 날리고 check raise 맞으면 오갈 데가 없는 상황이니까 내가 flop에서 check을 주고 턴에서 카드 상황이나 액션 상황에 따라서 내가 턴에서 액션 주려고 마음 먹었지. 그리고 턴에 5가 왔고 동거가 한 번 더 체크를 줬을 때는 동거 hand range 자체가 굉장히 weak하다고 생각했고 range 자체가 잭도 없고 5는 당연히 없고 flush 없고 ace high거나 아니면 3이 있거나 아니면 뭐 pocket 4, pocket deuce 요 정도 hand range였던 것 같아요. 3보다 오히려 pocket 4, pocket 6 요 정도만 되더라도 아마 light하게 배팅을 하지 않았을까? 근데 한 번 더 체크를 주었을 때는 동거 range 자체가 굉장히 weak하다고 ace high 아니면 3. 물론 뭐 동거가 여기서 뭐 굉장히 뭐 flush로 이미 익어 있어가지고 trap을 줬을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제 배팅을 했고 동거가 call을 했고 이미 턴에 배팅을 했었을 때 river에는 내가 river에 배팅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river에 퀸이라는 카드가 왔을 때 내가 여기서 이제 배팅을 해서 동거가 내 카드를 뭘 represent 할 수 있을까? 동거 입장에서는 내가 flop에서 all spade가 맞아 있는 상황에서 체크를 줬으니까 내 카드가 에이스 스페이드가 있는 그냥 스페이드 draw라고 생각 안 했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5가 pair up이 되고 나서 턴에서 배팅을 했으니까 내가 버튼에서 range 자체가 굉장히 넓으니까 여기서 충분히 second pair로 flop에 체크를 주고 턴에 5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니까 턴에 5 맞고 배팅하고 한 번 더 check call을 턴에 했는데 river에 퀸이 떨어졌는데도 내가 배팅을 할 때는 동구 입장에서는 반대로 생각했을 때 내가 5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고 아니면 flush로 slow play를 했거나 잭보다 오버포켓이 있는 상황, real hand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지. 왜냐하면 동구 입장에서는 내 카드가 여기서 이길 수 있는 카드는 완전 air. 예를 들어서 뭐 6, 7, 7, 8, 9, 10, 뭐 8, 9 요런 hand 말고는 동구 입장에서는 다 지니까 그래서 한 번 더 동구 입장에서 생각할 때 내 카드가 bluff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지 않다고 오히려 또 flop에 check을 주고 턴에 액션을 줘서 내 hand가 좀 더 혼란스러웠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river에 배팅했고 동거 fold하는 거 보고는 동거 hand가 굉장히 또 weak하구나, ace high 아니면 뭐 3 정도? pocket deuce 뭐 요 정도 거라고 생각했었어.
All right, so I have ace jack, be a call or be a 3-bet. I think I'm gonna leaning towards the 3-bet here. All right, pretty good flop, but let's play it pretty safe. This is not a very good turn for me, but I think Chino's more interested in the conversation, and hopefully I can go for a small bet and either get a call. Hopefully he doesn't raise. As long as he doesn't raise, I'm happy. Not to fold. That's okay too, the way things are going. Yeah, I noticed that Chino was playing looser than I thought he was playing, so I generally like to 3-bet the guys who are playing looser, and I try to stay away from 3-betting the guys who play tight and show up with good hands. Basically, the loose players on the table are Steve, Chino, and Spunky Hyung. Everyone else is pretty snug. Not necessarily trapped, more of like, I guess a pot control is the right word. It's definitely not a great, great hand. Ace King is much better. Ace Jack is likely going to win, but it doesn't necessarily mean it does win. I also, hopefully he goes for the bluff somewhere and I would call him down, but yeah, just kind of won the hand.
그냥 제 hand가 3 high고 뭐 이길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맨 앞자리고 그냥 빨리 죽고 싶었어요, 저는. 근데 이제 보드가 이렇게 줄이 뜬 것도 내가 확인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죽은 게 <laughs> 좀 많이 안타깝죠. 근데 누구나 한 번쯤은 다 해보는 실수가 아닌가 싶어요. 실수한 거예요. 형이 한 건 했다.